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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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이야 옆.
개새!
<laughs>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불 좀 꺼줄래?
뭐야?
눈이 부시니까.
씨발, 깜.
안길 수가 없는데? 자, 카메라를 대고 너희들의 자기소개를 하렴.
아, 아! 인사부터 해.
여기 모여서 해, 같이 해. 카메라 꺼. 자, 시작.
요즘 재민이들 뭐라고 말하지? 유행어가 뭐야? 쿠쿠르 삥뽕을 이제 안 할 거 아니야.
아, 진짜 철이다.
아, 진짜 아재다.
그냥 가자.
씨발.
그래, 가자.
카메라 들고 있지? 카메라 놓고 가면 안 돼.
뭐야? 이것도 우주선 타네?
우주선 아니 뭐 지하로 내려가. 오, 쉣.
뭐야? 이거 뭐야? 색깔 왜 이래? 아니, 아니, 갑자기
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네.
싸하네.
무채색이 됐는데 세상에.
자, 오늘 찍을 영상 리썰 컴퍼니 저리 가라. 우리가 곧 간다. 리썰 컴퍼니의 아성을 뛰어넘을 콘텐츠 워닝 지금 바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가, 가죠.
이런 건 컷하면 되는 거지.
아, 그, 아?
카메라 셀카 모드도 있...
뭐지? 이거 뭐 하는 데냐?
글쎄, 지하세계인가? 파밍이나 그런 걸 하진 않고 저거 돈 되는 영상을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다음 단계 무서운 것 촬영하기시오.
네, 여기서 전멸하면 무서운 거 찍어도 의미가 있어?
아?
전멸해도 무서운 거 찍으면 돈을 주나?
와, 씨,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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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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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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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고 있어.
이거 못 죽이냐?
근데 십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 야. 카메라 되게 빨리다. 이거 찍었다고 십 퍼센트 달았어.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무서운 거 촬영한 거 아니야? 근데 저거 무섭진 않은데?
그래? 그럼 누군가 뜯겨 죽는 모습을 촬영해야 되는데.
야, 가.
야, 아니야, 나는 유명해져서 토아사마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네가 빨리 가서 뜯겨.
어?
스프야! 스프야!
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놔봐.
카메라맨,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 카메라, 카메라 버려봐.
카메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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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버려! 내가 찍을게!
야, 야, 그래, 먹고 가, 가자. 오, 오.
우리 팀원이 다 죽었어! 안녕하세요. 정말 유감스럽게도 마지막으로 남은 생존자가 저 하나뿐이에요. 저와 같이 갔던 알로카 스프를 그만! 하지만 저는 살아나갈 겁니다. 저를, 대, 저를 대신 희생한 스프와 알록을 위해서라도.
영상 보죠?
아, 너 그 셀카 모드로 찍고 있었어?
처음에 인터뷰하면서 도망가다가 그때 근데 테이프가 별로 없었어.
야명주가
시청자 수 올라간다. 쭉쭉 올라간다.
이천육백 명 봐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놔봐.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버려봐. 카메라만 달라네. 좀 그렇네.
어떻게 찍어? 너 누구냐? 야!
시작됐다. 생쇼.
신조 <laughs> 사사게로.
안 쫓아오지? 지금 말하고 있는 거 아니면 녹화된 말이야?
아, 우리 팀 다 죽었어. 지금.
시체라도 파밍했었어야 됐나?
아.
정말 유감스럽게도 마지막으로 남은 생존자가 저
알록 looks dead, what the fuck. 뭐야 저거.
내 이름 부르고 있어, 저기서.
하나뿐이에요. 저와 같이 갔던 알록과 스프는 그만. 하지만 살아나갈 겁니다.
이걸로 보면 뭔가 느낌 있다.
저를 대, 저를 대신 희생한 스프와 알록을 위해서라도.
걔 관종 유튜버 같아.
<laughs> 뭐야 방금.
오, 지린다. 어?
우와. 음.
이게 도구들이 공격하는 게 아니라 약간 관종 도구들이라 다.
구보를 하나 산 다음에 이걸로 몬스터를 잡고 그에서 emote를 치는 거야. 어때? 구매하기. 오.
야, 이건 배달이 빠르다? 뭐야?
모임? 볼이 아니잖아.
에, 어, 이거 사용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함부로 사용을 못하겠네.
아, 가서 쓰자.
가자. 야, 근데 분위기 진짜 압도적이다. 어. 왜, 왜, 왜? 야, 뭐, 뭐, 속삭임 들려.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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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와!
개많아, 뒤에 개많아, 뒤에 개많아.
터진다! <laughs> 와! 뛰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머, 살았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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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가자.
충격적인 거 찍었어. 야, 누가 한 명 죽어야 되는데. 아, 안 돼.
그거 너일걸?
아, 야메로.
뭐야?
아!
어, 죽었다.
그... 아, 살려줘, 살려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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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뭐야? 뭐야 저거? 얘 다 뛰어.
뭐야, 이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옆이야, 옆.
개새끼!
<laughs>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얘도 들어, 얘 너도 들어올 수 있어. 같이 갈래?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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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이걸 같이 가자.
아!
형, 한 마리 포획했다.
나이스.
어떤데?
어, 뭐야? 우리 죽은 거야, 설마? 뭐야, 넌 살아있네?
야야야, <laughs> 너는 왜 죽어? 너는 왜 죽었어?
괴물 어디 있어?
올라가면서 걔한테 찍혔나봐.
야, 천삼백! 광고.
어, 살았다.
어, 딱댐, 딱댐.
휴.
오늘 모아야겠는데? 저거 전기 충격기를 살려면.
전기 충격기를 사서 괴물 앞에서 너네를 지지면 되는 거지.
와, 어떻게.
어? 이게, 이게 조회수잖아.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면 허거를 사서 괴물을 안아준다던가.
해보자. 구매. 불 좀 꺼줄래?
뭐야?
눈이 부시니까.
음, 씨발, 깜.
안길 수가 없는데?
이러면 회복해줘.
뭐야, 그건
아, 나, 나 못 떨어, 떨어져, 떨어져. 아.
에이, 음.
스네일이야? 아씨.
<laughs>
할수 없다.
어! 곰벌레다, 곰벌레, 곰벌레, 곰벌레 찍어. 곰벌레야!
어? 어? 물고 간 거야? 자, 야, 야, 자, 나 좀 찍어봐. 나 좀 찍어봐. 자, 여러분, 곰벌레는 짝짓기 시절에 성인 남성을 물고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물려간, <laughs> 물려간 남성은 자기 체내에 곰벌레의 알을 품게 되며 약 삼 주간의 시간이 지난 후 무사히 부화시키게 됩니다. 자, 한번 알록이 어떻게 되는지 보러 가볼까요? 알록! 곰벌레와 짝짓기한 알록! 어디 있니?
알록이 죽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야, 어, 여기 있네?
어? 야, 어떻게 살아왔어?
가짜다.
이 새끼 번식당했어. 지금 facehugger 당했어.
아니, 걔,
가만히 죽여야 돼, 저 새끼.
아니, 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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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들어, 이 개새끼.
조금 있으면 저 배대지에서 괴물이 나올 거야.
아니.
<laughs>
<laughs> 아니, 걔 피도 안 달고 착한 애야.
우리 아까 어떤 영상 찍었는지 알아?
응?
우리 곰벌레 습성에 대해서 찍었어. 가자 가자, 영상 보러 가자.
셀카 알.
<laughs>
<laughs> 어?
뭐야? 뭔 소리야, 저거?
곰벌레다, 곰벌레, 곰벌레, 곰벌레 찍어. 너랑 이제 교비하려고.
나 존나 쫓아가는 거 봐.
야, 이거 살. 어? 자, 여러분, 곰벌레는 짝짓기 시절에 성인 남성을 물고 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물려간, <laughs> 물려간 남성은 자기 체내에 곰벌레의 알을 품게 되며 약 삼 주간의 시간이 지난 후 무사히 부화시키게 됩니다.
어? 어?
저게 어떻게 되는지 보러 가볼까요?
Facehugger였어? 나 메스꺼워.
공격 무기 아니야? 아니네.
오, 전병급?
메스꺼?
파리괴물 개무서워, 진짜.
번식당했어. 지금 facehugger 당했어. 가만히 죽여야 돼, 저 새끼.
아니, 걔, 아니, 아니, 말을 들어, 이 개새끼.
조금 있으면 저 배대지에서 괴물이 나올 거야.
아니.
<laughs>
<laughs>
여기로 내려가면 뭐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데. 뭐야? 야, 달팽이 한 마리 더 늘어나.
딸팽이야 그럼?
네? 달팽이? 쉿.
몰라, 나 캐스터네츠가 됐어.
괴물 소리 나는데?
쉿. 여기로 내려가면 뭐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데. 우리 만난 지 일 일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떨어, 떨어졌, 떨어, 리포터 떨어졌어요, 리포터. 얘들아, 나 살려줘. 나 뭐해 죽은 거지?
이 보글보글 소리 곰벌레 아니야?
어, 어 그러네, 곰벌레다.
맞다.
동굴 맞네.
뭐가 좋길래 저거 재밌는데.
친구는 뭐 착한 친구네. 가자.
어?
아야.
뭐, 뭐야? 뭐, 뭐지? 예?
어, 나 이거 하프라이프에서 봤어. 스프야, 발버둥 쳐.
대박.
더 빨리, 더 빨리.
나 빨리고 있어. 빨린다. 빨린다. 빨린다.
야, 배터리 달잖아. 빨리 죽을 거 빨리 죽어.
저런 사이코 같은 말을 하면서.
나는 이 촬영팀의 리더야. 촬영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나 죽는다 곧.
빙빙 돌아가는 나의 정목마. 저게 끝이야? 아, 노잼. 배터리 십팔 퍼센트 남았어. 너 어떻게 죽을래?
네?
배터리 십팔 퍼센트 남았어. 네가 죽, 죽는 장면을 담 <laughs> 무슨 소리야.
이제 내가 찍을게.
야, 빨리 키스해.
어?
자, 지금부터 달팽이와 인간의 키스 장면 찍습니다.
안 돼, 내.
야, 배터리 십 퍼센트 남았어. 빨리 키스해. 빨리 빨리. 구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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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포스트.
키스해, 키스해. 와!
씨발!
<laughs> 자, 내가 지금부터 소감 물어볼까? 빨리 대답해. 삼 초 안에. 하나, 둘, 셋. 자, 키스하신 소감은? 끝났다. 끝.
게임하기 싫어. 어.
Take number one. 이제부터 달팽이와 알록의 그저가 키스를 보여줄 겁니다. <laughs> 왜 말이 없어, 얘들아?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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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알록 니 한번 희생하고 조회수를 한번 받아. 아니면 달팽이 먹방 어때? 프랑스 요리라고 하는데.
시간이 갈수록 난 점점 더 목소리를 내는 것이 조심스러워.
달팽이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달팽이가 나올지 모르니 항상 사주 경계를 잘해야 합니다. 달팽이를 찾았습니다. 이제 알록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알록이 보이지 않습니다. 알록은 이거라고 미리 도망가실까 도망갈 건가요? 알록! 알록 어디 있습니까? 알록! 알록! 알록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부끄러운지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제가 끝까지 쫓아가겠습니다. 알록! 알록씨 어디 가고 있나요? 오, 알록! 알록! 달팽이와의 키스가 싫은 알록! 알록씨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로 와봐, 이 새끼. 뭐냐?
그의 참담한 심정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의 심정을 듣고 싶지만 그는 이미 싸늘한 주검으로 변해버린 지 오래입니다.
Hello there.
뭔가 있습니다. 저것은 거미일까요?
없는데?
있었습니다. 도망가야 돼. 우리 살아 돌아가야 돼. 가자. 으아, 깜짝이야. <laughs> 나정! 나정!
아이고.
나정! 여러분, 저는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해시의 역작 기대해 주십시오. Coming soon. 가자. <laughs> 알로 병원비 영원 맞아? <laughs> 알로! 아이고, 알배우! 몸은 괜찮어? 알배우, 이목구, 이목구비가 거꾸로 돌아갔어.
아이씨, 공짜요.
병원에서 여, 치료비를 영원, 영원 뜯어가던데 치료를 안 해줬구만.
아까 거꾸로 매달려서 그런가?
<laughs>
이 친구, 이 친구 마음에 들어. 이제 알록 오케이?
Wow, 스프레이 is very raw. 너, 너 엄청 시끄럽대, 스프야.
에?
내가?
얘랑 착각한 거 아니야?
야, 나 촬영 감독으로서의 소질이 있나봐. 어떡해. 나 어쩜 좋아. 나 이 게임 너무 좋아. 미쳐버릴 것 같아.